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 하고 계시죠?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게 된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울 것 같은데요.
빠른 볼과 완벽한 제구력을 구사하는 정민철 선수가 등판합니다. 이 선수의 빠른 직구는 배트를 허공에 가르게 만듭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 안타! 안타입니다.
역시 타격은 수싸움에서 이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삼 루간, 삼 루간. 삼 루수 잡아서 일 호, 일 루에서 나스타, 나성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미래의 메이저리거를 꿈꾼다. 보툴 플레이어 나성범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투수가 바뀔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됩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심판 정확하네요. 삼진아웃.
스윙이 저래 한국을 대표하는 포수 양의지 선수가 등장합니다. 두산 안방마님으로 여덟 시즌을 활약했고
쳤습니다. 일 루 쪽으로 흐릅니다. 아웃됩니다. 일 루 아웃입니다. 잔루 없이 공수 교대됩니다. 투수의 선방으로 득점 없이
이종범 선수는 볼넷도 위험해요. 내야 수비진을 제대로 흔들어 놓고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타석의 김현수.
국가대표 단골 김현수 선수. 김현수 선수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웃됩니다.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 여기서 보게 되네요. 케이비오 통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안타! 안타입니다.
투수가 저런 식으로 승부를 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한복판의 공을 그대로 보냈습니다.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포수라고 쉽게 승부하면 안 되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거든요.
때렸습니다. 담장 너머로!
오늘 이 선수 컨디션을 보니 좋아 보이더라고요. 맞는 순간 홈런과 갈 정도였어요.
타석의 멜로아스 주니어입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믿어볼까요?
투수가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감독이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유격수 아웃됩니다. 타석의 박성민 선수입니다.
안정된 수비, 제구 본능, 박성민 선수가 등장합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이렇게 허무하게 삼진을 당하면 안 되는 타자거든요.
파울인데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배트 컨트롤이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대단해요, 이 선수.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빠졌습니다. 볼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완전히 타자 타이밍을 빼앗았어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잘 맞은 공. 수비수. 뜬 공을 안전하게 처리했습니다. 쳤습니다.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잡아냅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쳤습니다. 수비수가 고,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타자 기다렸습니다. 스트라이크.
결국 수싸움은 투수가 이겼네요.
오늘 안타 하나 기록 중입니다.
타격감 괜찮아요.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손승락 선수가 이 경기를 끝내기 위해 마운드에 오릅니다.
와일드한 투구폼, 강력한 패스트볼, 정교한 제구력으로 타자를 압도하는 마무리 투수 손승락입니다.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공이 매섭습니다. 타자 삼진아웃.
투수
그냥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오늘 중계를 마치겠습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